아니, 하나만 가져가세요. 이게 많이 그것도 빼실래요? 응.
귀여워.
응. 잠깐만요.
선생님 저쪽에 좀 놔두시겠어요? 저쪽 보살님 좀 놔주세요.
어, 그저께 또 꼬마가 왔는데 차를 보고 천연의 비타민이래요.
뜨거워.
이게
이거, 이거 살짝 넣어도 될 것 같아.
세 살 먹은 또 꼬마가 하는 얘기가 비타민제네, 비타민제 막 그러는 거예요.
그 친구?
얘가.
음, 음.
그래서 애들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오늘 이제 차를 만들어 보니까 어떠셨어요?
강, 강인히 마셨구만.
이 하나 이제 수업을 했, 하셨는데 수업이 오늘 마지막 과정인데 어떠셨어요, 우리 반장님?
그냥, 그냥 봤던 풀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것들이 우리네 그 체내에 우리 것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것도 이제 함축시켜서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그 공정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지만 따뜻하고 포근하게 이렇게 다가오는 것이 좋았습니다.
우리 보살님은 어떠셨어요?
아, 전에는 그냥 말려서 먹는, 말려서 뭐 가루를 내서든가 이렇게 해서 먹는 차로 먹는 걸로 생각을 하고 저도 집에 보니까 말려놓은 게 많더라고요. 이것저것. 근데 그냥 말려놓기만 했지 먹지를 못하고 그냥 있던 거를 다시 이제 뒤져가지고 다시 차로 스님한테 배운 볶음으로 해서 다를, 차를 만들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배워야지 스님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가장 큰 거, 보살님 몸의 변화가 어떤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 제가 아, 뭐랄까 너무 피곤하고 항상 이렇게 뭐라 찌뿌둥하고 몸이 그랬거든요. 근데 몸이 순환, 어, 일단은 몸이 순환이 돼요. 제가 몸이 따뜻해진 걸 많이 느끼고 그러고 음, 건강해진 느낌 많이 느끼고.
가장 큰 변화는 젊어지신 거.
음, <laughs> 네, 네,
얼굴에 그 붓기가 다 빠지시고 아주 젊어지신 것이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저는 아이들이 큰데 걔네들이 한번 왔었잖아요.
예. 음.
그러고 나서 변화가 있는 게 같이 차를 마시고 그 차 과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커피 안 먹고요.
어, 커피 끊었어요?
어, 끊었어.
<laughs>
네.
어, 잘했네.
어, 커피 안 먹고, 그리고 이제 홍차,
최고의 변화.
음.
스님이 보내주신 홍차를 하고, 그리고 저희 집이 차를 만드는 그런 도구로 가득 차서 <laughs> 엄마 또 차 만들어? 그러면서 같이 애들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차 문화가 이렇게 조금 보급이 된 느낌?
음.
그래서 아이들하고 얘기할 수 있게 차 한 잔을 하면, 마시면서 얘기를 나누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어머.
감사합니다, 스님.
이게 차 공장을 하시게 돼. 나중에 애들의 제이의 직업 창출.
도, 도, 차 닦는 도장이 됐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 너, 그때 엄마가 제일 처음 말해서 우리 커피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커피 좀 끊, 끊었으면 좋겠는데 말 안 듣는다고.
네, 맞아요. 한번 와서 스님 얘기 듣더니 커피 끊고 그리고 큰애가 왔는데 아들한테도 너 커피 마시지 말고 이 홍차 한번 마셔봐 하고 마셔봐라 그랬더니 홍차 너무 맛있다고 시중에서 파는 홍차하고 맛이 너무 다르다고 그리고 같이 먹으면서 그래서 앞, 앞으로 먹어 네가 타서 먹어 그러니까 아니 엄마가 해줘야 돼.
전혀 음.
<laughs> 결론은 그렇게 해줘도 몸에 좋은 거를 커피 말고 다른 걸로 차로.
음. 음. 그래서 엄마가 매일 아침에 애들 도시락 싸주듯이 티백에다가 우리 다시팩 있잖아요.
음.
티백에다가 이거 하나 커피 사 먹지 말고 딱 해서 이거 오늘 가서 물에 먹어라.
아, 네네. 아, 맞아요.
그러면 차값도 아끼고 그리고 영양 보충이 많이 되잖아요.
어, 그러네요. 음,
일단 아이들이 바깥에서 먹는 정크 음식 안에는 진짜 영양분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단맛으로 현혹돼서 먹는데 그래서 애들이 피곤하기 때문에 그 피곤한 활성산소가 많이 생산되기 때문에 졸음이 오고 피곤하니까 커피를 먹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계속 피로가 누적 누적 누적돼서 신경계가 교란이 일어나고 잠을 못 자는 갱년기가 와서는 아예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당장 커피를 이 순간부터 이제 좀 애들도 좀 줄이면 수면의 질도 달라지고 애들의 그 어떤 피로감들이 없어서 짜증도 안 내요, 애들이. 그래서 엄마가 도시락 대신에 차를 딱 싸주면 애들의 좋은 영양 공급 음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그렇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팩에다 딱 담아갖고. 네.
네, 네.
우리 보살님은.
네, 어, 저는 그 이제 삶의 패턴, 그냥 이제 뭐 인연, 그러니까 이제 그냥 차를 마시러 왔다가 차를 배우게 됐어요.
응.
그러니까 차를 배우게 되니까 내 일상이 이제 달라진 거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딱 이 차를 딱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내려가지고 작은 잔에 뜨겁게 해서 이렇게 마셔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는 몸이 붓더라고. 그러더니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이제 딱 오장육부가 이렇게 싹 소통이 돼가지고 그 잔변이 없어졌어요.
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장 청소를 싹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회전을 싹 시켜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팔 주 과정이니까 그 지금 두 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봄을 이렇게 보내면서 누구를 만나야 어떤 방향으로 자기 삶의 패턴이 바뀌어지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산가들의 대우주를 마신다 늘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어.
그 인연법을 이 대자연이 대우주가 내 몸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배출이 되고, 그게 또 나의 에너지가 돼서 언어로 표현되고, 그게 이제 전달력, 파급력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차를 또 만드는 과정, 채취하고 뭐 하고 그 순간순간에 이제 집중하라는 스님 그 말이 늘 이렇게 떠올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작은 것을 대할 때도 그렇지, 정성 이런, 이런 마음을 되뇌이게 되고 그게 이제 차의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 순수한 자연이 들어오니까 내 마음 바탕이 순수해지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그것이 힘이 돼가지고 또 남들을 만나면 진지해지고, 그다음에 이제 차를 만들게 되니까 그 저 법문의 그 짧은 글귀가 그 만드는 과정에서 급하면 급한 나를 보고, 안달 부리면 안달 부리는 나를 보고, 그 잔잔하게 그 자기를 보는 수행 과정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짧게 한 번만 <laughs> 들었는데, 아, 스님 말하는 바가 이거구나. 그것을 이제 좀 체득하고 경험하고, 물론 이제 생활에서 얼마나 또 쓸지는 모르지만 또 <laughs> 일상으로 돌아가면 하여간 그, 그 저의 또 다른 삶의 패턴을 한번 이렇게 물줄기를 확 바꿔주셨다. 그래서 감사드린다. 그 말씀 드립니다.
어, 보살님 너무 멋지세요.
아,
네.
음.
어, 너, 네, 너무 감명받았어.
표현력이 너무 좋으시죠. 네.
어, 진짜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보살님 그랬잖아요.
음,
그때 그 시절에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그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보살님 말씀에 두 가지 말씀을 덧붙여서 하고 싶어요.
음,
어떤 말씀이냐면 첫 번째, 그 시절의 인연에 이제 시절의 인연이란 건 계절도 해당되고 사람도 해당되고 어떤 우리가 대하는 사물도 해당이 돼요.
음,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봄철에 차를 만났다. 이거 뭐냐면요. 겨울에 이 절기의 순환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마음도 우리 몸도 변해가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너무 간과시하고 무시하고 있는데 첫 번째, 봄을 잘 지내야지만이 봄에 이제 겨울 내내 움츠리고 추웠던 몸이 이 비타민 영양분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예요. 보살님도 몸이 많이 힘드셨고 몸이 모든 영양분을 테스트했을 때 다 막 다 끌어당겼은 그런 상태였는데 그만큼의 몸이 겨울을 나면서 지쳤고 연세가 이제 있으시다 보니까 흡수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봄에 신경을 건강하게 하고 오장육부를 살리는 그 음식들, 차가 바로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딱 드시고 나면은 몸이 오장육부가 편안해지고 나면 몸의 순환에 물줄기, 우리 몸은 쉽게 말하면 큰 물줄기와 작은 물줄기로 돼 있어요. 혈액 이렇게 안에 혈관이란 게 뭐 어떤 것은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큰 동맥 혈관이 있고 어떤 것은 정맥이라고 몸에 독소를 배출해주는 혈관인데 그런 원리를 이렇게 잘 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봄이 겨울에 그 지친 몸을 잘 건강하게 케어를 하고 나면 또 여름에 뭐가 있어요? 태양에 인해서 몸에 또 얼마나 많이 자외선으로 해서 좋은 점도 있지만 타격을 또 많이 받아요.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돼요? 몸에 땀을 많이 배출함으로써 몸에 진기가 많이 빠져나가요. 그러고 나면 또 노인들이 주저앉아요. 가을이 되면 환절기가 되면 주저앉는 이유가. 근데 이 봄에 이 풍성한 음료를 차를 먹어놓으면 여름 나는데 아주 수월해요. 그리고 또 여름에는 몸이 땀이 막 나니까 겉으로는 땀이 빠져나가요. 근데 속은 어떻게 돼요? 속은 냉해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차가운 아이스 커피를 먹어봐요. 그러면 체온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몸이 이제 가을이 되면 갑자기 심장질환하고 뇌질환이 와고 쓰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 봄에 그렇게 간 계절이 가을을 통해서 또 가을에 그 영양을 잘 먹어주고 또 차를 마셔준 게 또 겨울을, 긴 겨울을 사실은 봄, 여름, 가을보다 어떻게 보면 겨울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고 겨울에는 제철 음식이 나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차를 만들어서 저장식품으로 보관하기에는 아주 완벽한 음식이 되고요. 그래서 그걸 꾸준히 복용해주면 더 이상의 몸에 어떤 잔병치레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자연, 차 한 잔에 대우주, 대자연을 먹잖아요. 대자연의 대우주를 먹고 우리가 뭘 해요? 또 배, 배설을 하잖아요. 근데 왜 먹을 때는 좋게 먹었다가 배, 배설할 때는 나쁜 독을 배설해갖고 자연을 오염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먹은 자연의 정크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결론에 가서는 어딘가에 모르게 정화시설을 거쳐갖고 가지만 우리가 이 한 잔을 먹은 이 물이 결론에 가서는 대자연의 대우주를 다시 배출을 통해서 맑혀주는 거예요. 스님이 여기서 차를 만들면서 찬물을 막 버려요. 식물에 물을 버리면 저 물이 어떤 물로 바뀌겠어요? 북한강의 물이, 한강의 물이 약물로 바뀌는 거예요.
음.
근데 스님이 여기서 커피 찌꺼기 막 갖다 버리고, 그 다음에 어떤 염료를 갖다 버리고, 고기 음식에 기름진 걸 갖다 버리면 저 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음.
그래서 우리 몸은 항상 소우주, 밖에는 대우주, 소우주라는 것 자체가 대우주의 에너지 기운을 먹고 자라서 결론에 가서는 그 영양분으로 우리는 작은 하초처럼 자라고 있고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는데 그 우주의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함부로 먹고 함부로 짓밟아서 지금 이런 코로나 같은 재앙도 닥치고 바이러스 질환도 닥치는데 이런 것들을 내 몸이 일부분의 어떤 우주라고 생각하고 먹는 것도 함부로 먹지 마시고 배출도 이걸 먹었을 때 어떻게 배출이 돼서 세상을 또 어떻게 혼탁하게 만들까도 생각하시면서 이왕이면 맑은 음식, 맑은 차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현지 선생님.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laughs> 어렵게 우선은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셨을 때 스님을 만나 뵈가지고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래서 이게 두 달이 짧은 것 같았지만 저는 조금 힘들기도 하고 <laughs> 그랬어요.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작두콩을 볶았는데 덮었는데 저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몇 번을 끝났다 그래놓고 다시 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해서 저렇게 됐는데도 또 안 돼서 다시 가서 해야 되는데 많이 배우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나 많은 분들께서 끊임없이 스님의 잔소리를 <laughs> 계속 해주셔가지고 잔소리 뭐 아니면 그러니까 거, 걸어가면서도 우리 스님 이거 보시면 또 차로 만드실 텐데 하시면서 계속 정말 스님을 계속 항상 옆에
따라다녀, 따라다녀.
저의 아바타,
<laughs> 네, 네.
따라다녀.
저의 아바타가 이렇게 다섯 명의 아바타가 탄생하신 거예요, 진짜로.
네, 네, 정말로. 그리고 저도 모르게 어, 아, 어라죽을 먹는 친구들을 보면 스님과 빙의돼가지고 너 그러면 안 된다고 <laughs> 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네. 맞아.
유전자가 또.
네, 또 그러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 이러고 있다가 가서 제가 스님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시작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끝이 아니라 이제 더 정진하고 더 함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차 문화를 일단 멀리 보지 마시고 내 가정, 내 식구들을 먼저 건강을 먼저 챙기고, 사실 차를 먹을 때와 차를 안 먹을 때 마음들은 달라요. 눈빛부터 달라요.
음.
사람들이 차, 커피 먹었을 때 신경이 예민하고 막 날카로운데 이 따뜻한 차를 먹으면 이렇게 사람이 이완이 되고 <laughs> 그러다 보면 사실 이 엉망이잖아요.
아.
손이고 뭐고. 근데 표정은 그래도 피곤해 보이지 않잖아요, 항상. 그게 이런 어떤 차의 힘이고 자연의 힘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내 가정에서 이렇게 먼저 파급을 딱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친구를 만나면 얘야, 너의 좋은 유전자를 꼭 생각을 나는 너의 유전자가 널리 퍼지길 바란다 하면서 꼭 그 말을 꼭 멘트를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팔 주간의 긴, 짧으면 짧고 긴 시간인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저는 오늘 처음 뵀는데 이게 저기 선생님들이 이렇게 차 수업을 하고 이렇게 좋은 차를 직접 만들고 해서 드셔서 그런지 지금 계신 모든 선생님들이 막 너무 따뜻하고 막 얼굴에 막 사랑이 막 충만돼 있어요.
아, 목사님도 그렇게 얼굴에 빛이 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얼마나 제가 너무 좋은지 모르겠어요.
네. 아, 감사해요.
<laughs> 이곳에 같이 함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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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짧은 게 좀 아쉬워요.
<laughs> 시즌 투가 있습니다. 항상 예.
맞아, 시즌 투가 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얼굴이 화사하고 환한.